네, 다음 지원자 질문 드리겠습니다. 살면서 가장 힘들었던 경험은 무엇입니까? 네, 살면서 가장 힘들었던 경험은 에 대한 질문 답변 잘 하셨나요? 사실 면접장에서 이 질문을 들으면 아, 그 순간 지금이 내 살면서 가장 힘든 순간 같다라고 답하고 싶을 정도로 정말 쉽지 않은 질문 중에 하나입니다. 이 쉽지 않은 질문에 대해 답하기 위해서는 데이 식스에서 여러분 같이 정리했던 살면서 가장 실패했던 경험, 이 영상부터 꼭 보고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실제로 컨설팅을 할 때에도 실패했던 경험, 그리고 힘들었던 경험, 그리고 아쉬웠던 경험, 이 세 질문을 삼 종으로 묶어서 소재 하나로 정리를 해드리기 때문이에요. 이 세 가지 질문을 따로따로 따로 묻는 경우도 굉장히 희박하기도 하고 실패했던 경험이 즉 힘들고 아쉬웠던 경험과 연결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이 그 경험이 실패라고 생각하는 이유는 아, 내가 이 경험이 왜 힘들다고 생각했지? 이 경험이 나에게 어떤 의미로 나에게 힘들었지? 라고 생각하는 이유와 동일해야 하고요. 뒤에서 예시 더 살펴볼 겁니다. 어, 마찬가지로 다이어트나 재수, 고시 등의 개인적인 이유는 지양해 주시는 게 좋고요. 여러분이 데이 식스에서 봤던 내용에 그 경험을 왜 했는지, 왜 힘들다고 생각하는지, 이후에 어떻게 노력했는지 등을 같이 정리를 해주시면 좋습니다. 직무나 기업과 관련된 경험으로 찾아주시는 게 좋고요. 아무래도 힘들었던 경험을 감정적인 내용을 묻는 질문이기 때문에 정말 로봇처럼 네, 제가 살면서 가장 힘들었던 경험은 이렇게 말씀하시지 말고 정말 내 이야기처럼 네, 저는 이랬을 때 어떠한 이유로 가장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라고 하면서 감정을 좀 실어서 내 이야기처럼 말씀하시는 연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은행 공기업 관계없이 소재 선별해 주실 때에는요, 데이 식스에 정리했던 내용에 왜 내가 힘들어했었는지를 찾아주시면 좋습니다. 예를 바로 들어드릴게요. 내가 땡땡에 대해 관심이 있고 하고 싶은 일인데 하고 싶은 일이라 어떤 경험에 참여했어요. 이 경험에 참여했는데 이, 어, 이 경험에서 실패를 겪었고 이 실패를 통해 어떤 부분을 보완해야 하는지 이런 것 등에 대해서 배우긴 했지만 어, 내가 정말 이 길을 가고 싶었던 게 맞나? 내가 이 길을 선택해서 이 경험을 해봤는데 이렇게 실패를 하다니 이게 맞나? 라고 계속해서 혼란을 겪고 혼동을 겪으면서 힘들고 아쉬웠다. 이렇게 이어주신다면은 조금 더 소재가 수월하게 구성이 될 수 있고요. 여러분이 개인적이기보단 직무와 맞는 경험을 말씀해 주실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럼 같이 두괄식 살펴볼게요. 네, 가장 힘들었던 경험은 땡땡 했을 때입니다. 네, 저는 땡땡 경험 당시 가장 힘들었었습니다. 네, 저는 땡땡 경험 당시 목표 달성에 실패하며 무엇에 대한 혼란, 혼동, 동요, 고민 등을 겪었던 고-, 경험이 있습니다. 사실 삼 번으로 말씀해 주시는 게 가장 좋죠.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서 내가 왜 힘들었었는지를 두괄식으로 같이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또 무엇에 대해 배워보기 위해 뭐에 참여했었습니다. 무엇이라는 목표를 설정하고 어떻게 참여했으나 특정 부분을 놓쳐 실패를 하게 되었고 아쉽게 목표를 달성하였습니다. 이로 인해 내가 정말 이 길을 선택했었는데 맞는지 확신에 대한 동요나 혼동을 겪으면서 힘들었던 경험이 있습니다. 이 이야기가 뭐냐면 나는 정말 이 직무가 하고 싶고 이 산업이 하고 싶어서 노력을 해왔었고 이 직무, 이 산업이 내 인생의, 내 세계의 전부였는데 여기에 대해 혼란을 느껴서 힘들었어 라고 하면서 진실성 있게 말씀을 해주셔야 조금 더 면접관 입장에서 아, 저게 정말 저 사람이 저 일을 하고 싶었는데 이거에 대해 혼란을 겪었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해 주시는 게 좋고, 개인적인 이야기는 제 영상 보시면은 면접관은 티엠아이를 알고 싶어 하지 않다, 않는다 라고 해놨는데요. 너무 개인적인 이야기로 흘러가면 면접관도 듣기가 힘들기 때문에 이렇게 직무 관련한 소재로 발굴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 다음 지원자 질문 드리겠습니다. 살면서 가장 힘들었던 경험은 무엇입니까?